내돈내산 디올 샤넬 200만 원에 예쁜데? 얼마나 좋을까? 완전 예뻐. 샵이면 무조건 가지고 있는. 아, 너무 예뻐. 이너 비늘 같아요. 디올이 디올 했다. 어머, 너무 예쁘잖아. 이렇게 돼버렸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뽐니입니다. 오늘은 어떤 영상을 찍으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느냐. 며칠 전에 백화점에 가가지고 그냥 겸사겸사 몇 개만 좀 사볼까 했는데 그 몇 개가 이렇게 돼버렸어요. 이대로 그냥 까버리긴 아까우니까 우리 뽐동스들이랑 같이 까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러면 우리 샤넬부터 시작을 해볼까요? 여기 이렇게 뭐 되게 바리바리 챙겨주셨어요. 스킨케어랑 향수랑 샘플을 많이 챙겨주셨고, 파우치 예쁜데? 이거 약간 그 샤넬 쿠션 같지 않아요? 저 사실 뭔가 이렇게 증정으로 받는 파우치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얘는 잘 쓸 것 같으면서도 여기 폭이 너무 세로가 너무 좁다. 원래 파우치는 이렇게 세로로 높아야 제맛이거든요. 얘는 뭘 넣고 다닐 수 있을런지. 아무튼 이렇게 파우치도 받았고요. 일단은 제가 구매한 립들을 한번 볼게요. 가장 먼저 루즈 코코 플래시 90번이고요. 이거는 59,000원이네요. 도도도도도. 오, 예뻐! 예뻐! 완전 물먹 로즈 느낌이에요. 발색도 너무 잘 되고, 근데 약간 완전 로지 로지는 아니고 피치 로즈 그런 느낌? 그래서 저 같은 봄 웜 톤이 바르면 너무 예쁠 것 같거든요. 그래서 한번 발라볼게요. 입술에 얹었을 때는 이런 색이 아닌 것 같아요. 뭐가 문제일까? 왜 입술에 얹었을 때는 살짝 이렇게 탁하게 올라올까요? 나쁘진 않은데 이렇게 그냥 발색을 했을 때랑 좀 느낌이 달라요. 그리고 다음은 루즈 알리르 리퀴드 벨벳. 이거는 238번이고요. 아까 보여드렸던 거는 좀 촉촉한 그런 제형이었는데 이거는 벨벳이잖아요. 보들보들 매트한 그런 제형이고요. 약간 봄 웜, 가을 웜 걸쳐있는 듯한 그런 컬러인데 이거는 진짜 제형이 미쳤어요. 이거는 그냥 말로 형용할 수 없는, 이렇게 딱 터치를 해봐야 알아요. 발림감이 미쳤습니다. 발색도 너무 속 시원하게 잘 되고, 이거 예쁘네. 이거 약간 디올 누드랑 약간 느낌이 비슷해요. 색이 막 같다는 건 아니고 느낌, 그 느낌이 비슷해요. 근데 조금 더 채도가 있는? 이거는 저처럼 봄, 가을 걸쳐있는 봄 소프트 분들한테 너무 잘 어울릴 만한 그런 컬러인 것 같습니다. 사실 이렇게 손에 발색했을 때는 살짝 엄한가 싶었는데 입술에 바르니까 훨씬 좀 더 청초하고 예뻐요. 그리고 무엇보다 발림감이 미쳤습니다. 다음은 샤넬에 가면 이렇게 항상 듀얼로 되어 있는 거 있잖아요. 그거를 구매를 했거든요. 이거는 186번이고요. 이렇게 컬러 제품이 있고 여기 뒷부분이 이렇게 글로스예요. 그래서 뭐 이것만 발라도 되고 이거랑 같이 발라도 되고, 이 라인이 은근히 매니아층이 있거든요. 그래서 얘도 한번 발라볼게요. 예뻐. 누디한 베이지 계열인데 핑크 한 방울 들어갔습니다. 딱 요즘 유행하는 그런 컬러예요. 완전 MLBB. 완전 예뻐. 이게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마르거든요. 이 위에다가 글로스를 발라주면 예뻐. 아까 것도 마음에 들었는데 요거는 이렇게 촉촉하게도 연출할 수 있으니까 요게 조금 더 활용도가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그 스모키 룩에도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이거는 요대로 되게 컬러가 잘 안착이 됩니다. 요게 lip pencil, lip liner였던 것 같아요. Rose Natural 158번 컬러입니다. 사실 요즘 로드샵에 lip pencil, lip liner 너무 잘 나와서 굳이 샤넬 거 안 사도 될 것 같은데 그냥 궁금해서 구매를 해봤고요. 여기 뒷부분에 이렇게 브러쉬도 달려 있습니다. 발림감 굉장히 좋고요. 너무 무르지도 않고 너무 하드하지도 않고 딱 적당한 그런 경도예요. peach rose 베이지 그런 느낌? 이게 이런 <laughs> 컬러거든요. 립 라이너로 활용했을 때 이런 느낌인데 너무 흰기 도는 라이너를 쓰면 좀 동동 떠 보이고 그렇다고 너무 어두운 거 쓰면 좀 안 어울린다 하시는 분들 딱 이 컬러 괜찮을 것 같아요. 컬러가 진짜 적당한데요? 가격은 안 적당하지만 이거 컬러가 4만 원이었습니다. 근데 생각보다는 안 비싸요. 샤넬 치고. 근데 립 라이너 하나에 4만 원이면 조금 비싸긴 해요. 근데 그래도 뭔가 선물 받으면 잘 쓸 것 같은 느낌? 제가 지금 너무 아파 보이니까 이거 잠깐 발라놓을게요. 아, 이 립 라이너랑 요거 벨벳 238번 얘랑 완전 컬러가 찰떡콩떡이에요. 그리고 다음으로 또 뭘 샀냐면 이거는 그 제 파우치 털기 영상 자주 보신 분들이라면 아마 아실 텐데 아이돌 선생님들, 뭐 웨딩 선생님들 뭐 그런 거 불문하고 샵이면 무조건 가지고 있는 샤넬 308. 이게 근데 막 여기저기 다 품절이고 그래서 구매하기가 되게 힘들었거든요. 근데 원주 AK플라자에는 있었다. 그래서 구매를 했다. 이게 이렇게 보면 무펄 섀도우 4개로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근데 컬러가 진짜 그냥 딱 데일리 휘뚜루마뚜루 컬러예요. 그래서 샵이면 무조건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약간 뭔가 되게 고혹적인 느낌? 그래서 얘는 나중에 제가 get ready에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도대체 어떻길래 선생님들이 다 가지고 있는. 그리고 또 다음으로 구매한 거는 블러셔고요. 쥬 콩트라스트 330번. 사실 이렇게 좀 강렬한 핑크 이런 컬러를 제가 잘 안 쓰잖아요. 근데 이게 발색을 해보니까 컬러가 너무 예뻐서 그냥 샀어요. 제가 잘 안 쓸 것 같은데 그냥 예뻐서 사버렸어. 양 조절 잘해서 약간 스미듯이 발라주면 또 예쁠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이것도 나중에 get ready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산 것도 블러셔예요. 170번이고요. 아, 너무 예뻐. 이게 여러분 진짜 예뻐요. 이것도 핑크 컬러인데 이거는 약간 금펄이 박혀있는 약간 마블처럼 금펄이 있어요. 이거는 바르면 약간 쉬머한 느낌이 있거든요. 이게 펄이 약간 자글자글 있어요. 그래서 사실 이거는 블러셔지만 나중에 핑크 makeup 이럴 때 애교살에 쓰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이런 핑크 밑색에 금펄이 박혀있다? 그러면 애교살에 발랐을 때 절대 실패가 없거든요. 그럼 지금 한번 발라볼까? 블러셔지만 헉!
와우, 발색이 정말 잘 돼요. 이거는 저처럼 이렇게 약간 뿔그리뿔그리 makeup 좋아하시는 분들 애교살용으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발색이 미쳤다 진짜. 자, 뿔그리 좋아하시는 분들 170번 꼭 기억하세요. 샤넬에서 구매한 마지막, 이거는 220번 블랑펄? 이라는 건데 이것도 사야지 사야지 하다가 드디어 샀습니다. 이게 이렇게 펄이 진짜 예술이거든요. 발색을 하면 이렇게 약간 빔이 있어요. 이게 약간 이렇게 핑크빔이거든요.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 근데 또 이게 입자가 고와가지고 텁텁한 느낌도 아니고 진짜 맑게 무슨 이너 비늘 같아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 디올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이게 그때 금액대에 맞춰서 사은품을 좀 많이 받았거든요. 저는 아주 마음에 드는 사은품을 받았습니다. 바로 이 파우치인데요. 너무 귀엽죠? 일단은 제가 디올에서 기초도 구매를 해봤어요. 사실 저는 기초는 그냥 우리나라 로드샵 제품이 좀 잘 맞거든요. 해외 브랜드들 특히 스킨케어에 너무 강한 향이 많이 나거든요. 마치 내 얼굴에 향수를 바르는 것 같은? 그래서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이번에 궁금해서 한번 사봤고요. 이거는 디올 프레스티지 라 마이크로 로션 드 로즈 어드밴스드. 이름은 로션인데 단계는 그런 퍼스트 에센스, 토너 그 단계에 바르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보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냥 물 토너도 아니고 완전 로션도 아니고 뭔지 아시겠죠? 에센스 같은 그런 느낌. 완전 물처럼 흐르지도 않고 그렇다고 완전 꾸덕하지도 않고 딱 뭔가 로션을 토너화한 느낌? 그래서 이것만 여러 번 레이어링 해줘도 속건조 잡는데 너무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왠지 화잘먹템일 것 같아서 궁금해서 구매를 해봤고 이것도 진짜 향수 같은 그런 향이 나거든요. 근데 그거 빼면은 사용감이 뭔가 테스트 해봤을 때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요거는 집에 가져가서 써볼 거고요. 그리고 다음은 디올 프레스티지 에뮬시옹 뤼미에르 로션이에요. 로션 제형입니다. 제가 워낙에 로션을 좋아하다 보니까 이런 고가 브랜드의 로션은 어떨까 궁금해서 구매를 해봤는데 완전 유분지지도 않고 그렇다고 완전 그냥 수분감만 있는 것도 아니고 딱 유수분 밸런스가 딱 잘 맞는 그런 느낌? 그래서 구매를 해봤고 제가 아까 여기다가 그 로션 어쩌고를 발랐잖아요. 그거랑 얘랑 궁합이 진짜 좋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손에 테스트만 해봐도 같이 발랐을 때 이 느낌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집에서 한번 같이 써봐야겠다 하고 구매를 했고요. 근데 큰일 났어. 내 피부에 잘 맞아도 큰일이야. 이거 어떻게 계속 이 비싼 거를 사서 쓰냐고요. 다음으로는 디올 프레스티지 르 프로텍터 UV 주네스의 뤼미에르. 이거는 제가 그 레이님 makeup 받을 때 샵에서 발라주셔가지고 궁금해서 구매를 해봤고요. 디올에서는 비비크림이라고 소개를 하더라고요. 또 디올의 비비 얼마나 좋을까 싶어가지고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냥 파데 같은 제형이에요. 뭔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런 꾸덕하고 되직한 제형의 그런 비비크림은 아니고 약간 그냥 파데 같은 느낌? 그래서 이것도 얼굴에 한번 써봐야지 알 것 같습니다. 약간 비비도 촉촉파, 쫀쫀파 이렇게 나뉘잖아요. 근데 얘는 굳이 따지자면 쫀쫀보다는 촉촉에 가까운 것 같아요.
약간 촉촉의 쫀쫀 한 방울 느낌? 그리고 다음은 스틱 파운데이션이에요. 포에버 스킨 퍼펙트 파운데이션 스틱. 사실 제가 스틱 파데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데 이거는 그냥 테스트를 한번 해봤는데 발림감이 너무 좋은 거예요. 디올이 디올 했다 해가지고 구매를 해봤고요. 컬러가 되게 다양하게 있었는데 그냥 테스트를 해봤을 때 컬러가 대체적으로 좀 자연스럽게 나온 것 같아서 저는 밝은 컬러인 0N 컬러를 구매를 했고요. 발림감이 미쳤죠? 미쳤어요. 미친 거예요, 진짜. 아니, 스틱 파운데이션들이 자칫 잘못하면 굉장히 뻑뻑하거든요? 근데 그냥 이렇게 쓱 터치를 했을 때 너무 부드러워. 너무 스무스해. 그래서 이거는 안 살 이유가 없다. 그래서 이것도 사놓고 빨리 써보고 싶어서 죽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지금 이거 지우고 한번 발라볼게요. 제 피부가 계절이 바뀌는 걸 정말 귀신같이 아는 피부거든요. 이제 가을이 다가오는 걸 얘가 어떻게 알고. 뭔가 또 약간 상태가 해롱해롱해지고 있어요. 뭔가 눈에 띄는 트러블은 없지만 약간 피부가 퍼석해지면서 화장이 잘 안 먹으면서 그런 상태거든요. 그래서 요럴 때 테스트를 해봐야 또 이게 진짜 좋은지 아닌지 알 수 있단 말이에요. 발림감 미쳤죠? 제가 지금 이거를 지우고 스킨케어나 뭐 이런 걸 하지 않고 냅다 스틱 파데만 바른 거거든요. 근데 진짜 매끄럽게 잘 표현된 것 같아요. 완전 과한 광도 아니고 약간 은광 느낌? 그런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 좋아하실 것 같아요. 디올이 만들면 스틱 파데도 다르구나. 진짜 궁금해요. 도대체 이 명품 브랜드들은 화장품을 뭘로 어떻게 만들길래 이렇게 이런 것까지 이렇게 잘 만드나 싶어가지고 진짜 너무너무 궁금해요. 이래서 비싼 거겠죠? 그냥 저렴이들도 워낙에 잘 나오는 요즘이라서 굳이 백화점 화장품 뭐 비싸게 돈 주고 사야 돼? 할 때가 많거든요. 근데 이렇게 좀 써보면 아 그래 비싼 값 한다, 돈값 한다 요럴 때가 많아요. 그리고 그냥 얼굴에 이거를 바르는 게 좀 그렇다고 하면 이렇게 퍼프에다가 묻혀서 이렇게 해도 커버력이 정말 좋거든요. 아 근데 여기 제가 코 쪽에 지금 각질이 많이 일어나는데 각질 부각이 조금 있네요. 근데 얘는 어떤 걸로도 좀 지금 눌러지지 않는 각질이라 오, 근데 이거는 가지고 다니면서 빠르게 빠르게 makeup 할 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은근히 쿠션보다 더 좀 간편하게 쓰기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디올에서도 블러셔를 여러 개 구매해봤는데 일단은 디올 백스테이지 로지 글로우 스틱 로즈우드 12번입니다. 이것도 구매를 해봤는데 이게 스틱 타입 블러셔더라고요. 근데 너무 예쁘잖아. 이거 어떻게 써? 달아 없어질까 봐 어떻게 써 이거. 이렇게 예쁜 거 아까워서 어떻게 써요. 이게 뭔가 매트할 것 같았는데 바르면 이렇게 좀 촉촉하게 발색이 됩니다. 그리고 로즈우드라 그래서 조금 더 딥한 톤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냥 딱 핑크 컬러예요. 다음으로 블러셔. 또 다른 블러셔 보여드리자면 홀로그램 홀로그래픽 601번입니다.
너무 예뻐! 이 미친 컬러감과 이 미친 펄감을 보세요, 여러분. 이거 어떻게 안 사는데요, 이거를. 진짜 홀로그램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이 밑색은 약간 살구살구 그런 컬러인데 이 펄이 막 보라색, 파란색, 초록색 진짜 다채롭게 들어있어요. 이건 진짜 실제로 봐야 돼. 백화점 가시면 요거 한번 보세요. 이 영롱함을 보면 구매를 안 할 수가 없어. 아, 이거는 449번 당상트입니다. 당상트 유명하잖아요. 샵 선생님들도 정말 많이 쓰시고 해서 사야지 사야지 하다가 드디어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는 진짜 약간 분위기 있는 룩의 찰떡이고 가을 웜 톤 분들 진짜 무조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샵에 가서 오늘 좀 차분하고 고급진 무드로 해주세요 하면은 거의 100이면 100 당상트 써주시거든요. 이런 컬러입니다. 너무 예쁘죠? 이게 또 얼굴에 얹었을 때 너무 칙칙하지 않아요. 진짜 딱 고급진 그런 느낌이라서 old money look 좋아한다, 모카모스 좋아한다 그런 분들 꼭 하나쯤은 있어야 됩니다. 또 블러셔인데요. 이거는 디올 백스테이지 요 라인 new 컬러, 캔디 컬러를 구매했습니다. 요거는 요런 코랄 코랄한 컬러인데 이것도 펄감이 살짝 있어요. 너무 예쁘죠? 이거는 그냥 봄 웜 찰떡이야. 그리고 약간 요즘 유행하는 sunburn 느낌? 거기에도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런 느낌입니다. 발색이 굉장히 잘 되죠. 그래서 얘도 애교살에 발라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이 캔디 컬러도 구매를 해봤고요. 그리고 다음은 섀도우예요. 이거는 섀도우 팔레트고 진짜 패키지부터 디올이다. 너무 예쁘다. 이게 여기에도 디올이 있고 여기에도 이렇게 로고가 있습니다. 진짜 사실 백화점 브랜드들은 이런 맛에 구매하는 것도 있잖아요. 누가 봐도 디올. 얘는 857번 로즈 오간자 컬러고요. 여러분 마음의 준비하세요. 너무 예쁘니까. 짜자잔! 너무 예쁘죠? 아니 이 컬러감하며 제형하며 진짜 이거 어떻게 안 사는데. 아니 여러분 이거 발색을 좀 보세요. 이거 어떻게 안 사는데. 이거 안 사는 법 알려주실 분? 그리고 이 펄 입자가 미쳤어요. 그리고 컬러 구성 너무 완벽해. 사실 저는 백화점 팔레트들 컬러 구성이 아쉬워서 안 샀던 것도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진짜 그냥 너무 예뻐. 사세요. 진짜 그냥 너무 예뻐. 지우기도 아까워. 그리고 다음은 디올 싱글 섀도우 컬러를 3개를 구매를 해봤거든요. 443번 캐시미어 컬러고요. 이거 그 아이브 담당쌤 다윤쌤한테 영업을 당해가지고 구매를 해봤습니다. 진짜 캐시미어가 생각나는 약간 옐로우빛이 살짝 감도는 부드러운 브라운 컬러거든요. 이걸로 애교살 그림자도 하고 뭐 음영도 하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따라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다음은 그 유명한 코랄룩 컬러입니다. 튀튀도 유명하지만 이 코랄룩도 진짜 유명했잖아요. 그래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얘도 진짜 이 펄감이 미친놈이에요. 보이세요? 이 컬러?
이거는 근데 펄감 위주라서 아마 화면에서 막 그렇게 눈에 띄게 잘 보일 것 같진 않은데 실제로 보면 이 영롱함이 미쳤습니다. 오히려 밑색이 도드라지지 않아서 그런 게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 그냥 약간 펄감만 주고 싶은 분들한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826번 컬러고요. 이거는 이런 핑크핑크 컬러입니다. 제가 요즘에 핑크에 빠졌나 봐요. 어떡해. 어쩌다 보니 핑크를 좀 많이 샀는데 또 너무 예뻐버리지 않습니까? 약간 이런 컬러고요. 이게 이 제형과 컬러감이 너무 잘 어울려요. 약간 청순한 그런 약간 라일락빛이 나는 그런 핑크라고 해야 되나? 이게 사실 막 저한테 잘 어울릴 법한 컬러는 아니거든요. 근데 그냥 컬러가 너무 청순해서 구매를 해봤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디올에서도 립을 하나 구매를 했는데요. 이거는 디올 어딕트 립 맥시마이저 30번입니다. 너무 예쁘죠? 너무 청순하죠? 이게 약간 한때 유행했던 토끼 혀립 그런 컬러에다가 펄감이 콕콕콕콕 박혀있어요. 이런 느낌? 컬러가 막 엄청 도드라지진 않는데 너무 예쁘죠, 그냥. 사실 제가 입술색이 아예 없는 편이 아니어서 오히려 색이 도드라지지 않으면서 이런 쫀쫀한 제형을 발라줬을 때 좀 더 맑아 보이고 예뻐 보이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내 거다 해서 구매를 해봤고 발라볼게요. 살짝 저처럼 좀 입술색이 원래 조금 있는 분들이 그냥 데일리로 휘뚜루마뚜루 바르기 딱 좋을 것 같아요. 요 디올 립 맥시마이저가 플럼핑 효과가 있잖아요. 그래서 바르면 약간, 많이는 아니고 아주 약간 화한 느낌이 있고 그 plumper 특유의 향이 납니다. 그거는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거 워낙에 컬러가 다양하게 있다 보니까 매장에서 한번 테스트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얘네는 진짜 그냥 내가 하나쯤 가지기에도 좋고 선물용으로도 좋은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이렇게 내돈내산 디올 샤넬 뷰티 하울은 여기까지였고요. 진짜 총 200만 원이 나왔네요. 얼떨결에 200만 원을 써버린 저의 beauty haul <laughs> 여기까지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 또 보고 싶은 브랜드가 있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